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이아르입니다. 여러분, 소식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스트릿 파이터 오! 일월 구일날에 복각을 합니다. 제가 이전부터 제법 모아놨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번 에반게리온과 마찬가지로 이제 콜라보 적폐, 스트릿 파이터 적폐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것도 제가 시월달에 양전수저님 유튜브 참고해서 적었고요. 양전수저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스트릿 파이터 S급 블랑카 에일리언 초댐 반드시 배리어 브레이크 전방위 앞 히트백 무한 공격. 이 블랑카가 파란색 머리였나요? 아무튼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봤거든요. 플레이하는 거 짱이에요, 짱. 왜 S급인지 알 것 같고. 춘리 춘리는 약간 이거 조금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 빨, 에, 검 날려버림, 빠른 공속, 높은 디피에스, 리이아르 취향 저격해. 오, 춘리 여러분 봉익선 아세요? 봉익선? 봉익선. <laughs> 발로그. 발로그는 제가 좀 잘 모르는데 메타를 반드시 멈춤, 삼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티컬, 원본, 송골매의 대항마. 송골매? 송골매의 대항마를 하면은 야 이거 오, 예, 나름 좋은 예 같은데요? 메탈 중에서. 고우키, 무속성 극 데미지, 정지 무효, 삼연공, 얻기 난이도 최상, 레전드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에반게리온 때도 카오루 얻겠다고 제 생 난리를 쳤는데, 예, 묻어왔습니다. 얘네 둘은 어떻게 얻었기는 했는데, 이게 발로 고우키가 A급이었고요. B급, 켄, 켄가류. 켄가류 아세요? 빨떠 찬 날려버림, 삼연공, 꽤 긴 사거리, 평가가 가장 갈림. 아, 켄이 좀 스트릿파이터에서 약간 주인공인 캐릭터 아니에요? 주인공격인? 어, 저는 그러면 이번에도 마른 거 안 말하고 고우키 정도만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뭔가 오늘 촬영이 좀 길게 나올 줄 알았는데 별로 <laughs> 생각보다 짧게 나왔네요. 이상하다. 에반게리온 땐 겁나 길었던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면은 암기합시다. 블랑카, 춘리, 고우키, 음, 발로그, 켄. 블랑카, 춘리, 고우키, 발로그, 켄. 오케이. 아, 고우키구나. 저는 이만 레아티켓하고 통조림 제가 더 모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